와, 진짜 미친 개 레전드 항공사야. 진짜 이거 뭐야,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로? 오늘 아침 열한 시 오십삼 분 비행기를 타고 시카고에서 템파로 비행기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. 근데 오는 길에 보니까 눈이 너무 많이 내리는 거야. 아, 좀 지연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생각은 했어. 당연히 눈이 오면 지연될 수밖에 없지. 그걸 뭐 어떻게 해. 천재지변인데. 어 그래도 탑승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일단은 기다려라. 왜냐면 이제 그 기체가 막 너무 얼음도 눈도 많고 하니까 그걸 좀 녹여야 되고 뭐 이런저런 작업을 해야 돼서 어, 기다려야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세 시간 동안 기내에 있었어요. 결국엔 방송을 하더라고요. 안 될 것 같다. 어차피 지금 보니까 승무원들도 지금 근무가 초과한 시간이라서 이건 불법적인 거라서 초과 근무를 할 수 없으니까 내려야 되고 다른 승무원을 찾아야 되고 그 기체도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승인이 안 난다. 그것까지 다 오케이. 누가 이해 못해. 내리니까 한 네 시가 거의 다 됐더라고요. 한 네 시 반쯤에 그 최종적으로 캔슬이 됐어요. 여기까지 취소된 거 아무것도 아니야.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가방을 일단은 제가 부쳤을 거 아니야. 일단 자연재해다 보니까 호텔 제공도 안 하고 밀쿠폰도 없었어. 그런 건 뭐 상관도 없어. 안 줘도 돼. 제가 카운터에 가서 물어봤어요. 저희 짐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고. 저는 이런 경우도 처음이었고 했으니까. 아, 그냥 짐 찾는 데 가봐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갔는데 가방이 없는 거야. 그 수화물 관련해서 고객센터에 진짜 줄이 엄청 긴 거야. 무슨 롯데월드 그 아틀란티스 타는 줄만큼 엄청 길었어. 엄청 오래 걸려서 이제 마주하게 됐어, 직원을. 우리 짐이 어딨냐고 물어보니까 바로 너네 뒤에 있는 그 컨베이어 벨트에서 나올 예정이다. 하지만 그거는 사십오 분 이상 걸릴 수도 있고 사십오 분은 최소로 말하는 거고 그 이상으로 진짜 많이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그냥 일단 무작정 기다리는 게 답이다. 어차피 짐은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. 밤 비행기를 타고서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오늘 당일날. 왜냐하면 내일 크루즈가 있어요. 그러면 내일까지 도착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호텔도 잡아놨는데 호텔도 날린 거야. 오늘 일 박을. 이제 짐 찾는 데 와서 보니까 같은 비행기 타신 분들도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우리 두 시간 반을 기다렸어. 두 시간 반 동안 집 안 나온 것도 이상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이상하다, 왜 안 나오지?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, 머리 이렇게 묶으신 여자 직원분이 오시는 거야. 오더니 그 템파 가는 사람 다 와보래. 야, 와봐봐. 템파 가는 사람 다 와봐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왜, 왜 템파 가는 사람 다 오라 그러지? 나는 그래서 순간 되게 희망적으로 우리 가는 목적지에 같은 사람들의 짐이 다 모여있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분이 딱 오자마자 하는 말이 어 근데 너네 짐은 결론적으로 템파에 있어 그러는 거예요. 대가리에 엄청난 물음표가 뜬 거야. 그러니까 어머, 그게 무슨 얘기야?